익절아, 너 블랙한다 이제 슬슬.
제자리에서 경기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 그만해라. 너도 내절 그만해.
오늘 첫 판 경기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그만 긁어.
1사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너도 어글 끄면서.
17대 21로 유영진이 또 앞서고 있습니다.
오버풀 이러면 테란이 좋아요. 생더블만 아니면. 근데 과연 여기서 영진이가 생더블을 할지가 중요한데 안 할 것 같긴
spawning 봐야겠죠.
상당히 좀 안전하게
하거든요. 자, 일단 <laughs> 오버풀 대 큰 입막이라서 뭐 큰 상관없는데
난적 까다로운 선수가 지금 맞붙었습니다. 그리고 가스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아카데미 올라갑니다.
좀 그 이유가 가장 크고, 원배 아카 이거는 선엔배하고 원배 아카는 뭐냐면은 이게 요즘 영진이가 많이 하는 빌드긴
기본 빌드 꺼내들죠.
6개까지 붙은 입구 숫자까지 확인.
해요. 저 아카가 뭐냐면은 이제 그 사업을 땡기는 건데 무슨 느낌이냐면은 선 3배럭과 이제 마린 숫자 사업을 땡겨서 센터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한 템포 늦게 마린 메딕 두 기나 템포 나온 것이라서 그냥 조합까지만 갔다가 적당히 돌아올 생각으로 보여요.
무슨 느낌이냐, 나 너 뮤탈 내 본진 오면 나 너한테 러시갈 수도 있어.
네. 그래 여기서 액션 좀 있는데, 오, 그래도 저글링 꽤 들어왔어요.
이런 의도로 계속 센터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뮤탈이 나한테 못 오잖아?
다 지금은 됐죠.
뮤탈 나왔습니다.
근데 mutalisk로 이 바톤을 넘겨주면서 이제 저글링은 어쨌든 상대방의 움직임, 초반 움직임에 좀 집중을 하기 위한, 방해를 하기 위한 이런 모습이었고,
그러면은 내가 터렛을 최소화하는 거예요. 뭐 barrack 쪽에 2개 정도, 앞마당에 하나 정도, 본진 하나 정도 최소화로 짓고 이 마린 메딕으로 움직임을 치면서 터렛 지을 자원 가지고 팩토리 올리는 거거든요.
병력 언덕 위쪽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뮤탈 두 개인데, 오,
그럼 이게 지금 뮤탈 쫓아올 수밖에 없어. 왜냐?
메딕 3기까지 붙여가지고 언덕 위에서 우리 한번 줄다리기
이게 안 쫓아오면은 내 앞마당이 밀리니까.
네,
해보자라는 생각이에요.
그럼 영진이 여기서 본진 터렛, 앞마당 터렛을 최소화시키고
지금 6기. 지금 센터 위쪽으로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걸로 왔다 갔다만 하면서 뮤탈
네.
6기 지금 나와 있는 곳까지 7기.
묶어두고 팩토리 올리는 거예요.
sunken도 없기 때문에 더 불안하고요.
barrack 쪽은 왜 2개 짓냐? barrack 잡히면 게임 지니까.
시선 붙었는데 지금 성공했습니다.
네.
네,
어쨌든 견제를 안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barrack 쪽만 2개 짓고 나머지 한 개씩만 짓고 압박 나가는 거예요.
뮤탈이 일정 숫자 모이기 전까지는 지금은 견제를 안 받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게 가진 못해. 뮤탈이 여기 있으면은. 대신에 뮤탈 떠난 순간 너 앞마당
테란이.
8기까지 뮤탈이 모였고,
밀리니까 각오해. 근데 앞마당도 2개나 지었네.
네.
좀 많이 지었네요 이번에는.
메딕 셋을 붙여가지고 나와서 위쪽에서 지금은 상대방의 시선을 일정 어떤 mutalisk가 되기 전까지 잘리지 않을 수 있도록 병력 구성을 지금 해놨기 때문에
오, 좀 터렛 많이 지었어요. 원래 이 빌드가 이렇게까지 많이 짓는 빌드는 아닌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자, 이제는 한 부대가 나가 있다가
중앙에 있는 병력만 따라다니면 뭐 결국 손해거든요.
네.
지금 돌아오는 이유는 이제 3매철이다 보니까 뭐 뮤링에 먹힐까봐 이제 슬슬 돌아와서 합류하는 거죠.
추가 멀티가 바깥쪽에 있지 않은 상황에서 저 병력에게 시간만 소비하게 되면 안 되고요.
근데 이게 터렛 좀 많이 박아서
터렛 하나 더 내고 싸움
그리고
팩이 좀 느려요. 이거 원래
시작됐습니다.
네.
좀 팩 땡기는 빌드거든요.
11개예요.
이 타이밍이 되게 중요한데
자, 뮤탈 컨트롤 하나, 오, 점사.
예, 터렛 두 방만 때리면은 네, 알아서 터지는.
오, 두 개, 두 개, 오, 세 개.
네.
그래도 일단은 잘 버티고 있어요 마린 메딕.
야, 여기에서 바깥쪽에 있는
오?
이게 바꿔주면 테란이 좋아, 마린 메딕이랑 지금 이게.
병력들이 약간 좀 트래픽이 걸리면서 본진으로 빠르게 입성하는 데 문제가 좀 생겼었고요.
근데 팩이 느린 게 좀 아쉬워서 그렇지.
네. 추가 멀티 지역 쪽에 나가 있었던 마린을 overlord로 또 확인하고 저글링으로 잘 컨트롤 했습니다.
왜 좋냐면 저기가 지금 안 3이잖아. 가스가 3가스가 빠르지 않은 체제인데 뮤탈과 마메를 좀 바꾼다?
추가 뮤탈 생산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테란이 좋죠.
3회처리에서 뮤탈 계속 뽑고 있어요.
지금 뭐 히든이나 챔버나 뭐 퀸즈를 올린 것도 아니고 3가스도 아닌데 순수 마린과
상당히 좀 안 좋아질 뻔했던 상황에서 각개격파가 꽤 좋았습니다, 뮤탈리스크.
네, 자, 끊어냈고 지금 터렛 공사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뮤탈을 바꿨다. 그럼 테란이 나쁠 게 없죠.
네.
터졌어요.
꼼꼼하게 박은 것 같긴 해요.
네.
왜냐면은 일장에 썽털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썽털도 의식을 은근히 많이 한 것 같긴 해.
저글링이 있긴 있습니다만 상대 bionic 병력도 꽤 많기 때문에 바로 이제 저글링만 소비하면서 안전하게 mutalisk가 화력을 집중하기에는 좀 부담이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래도 마린 메딕 대 뮤탈 싸움에서는 영진이가 잘 버텼거든요.
이제 lurker 준비.
이거 저 01업된 뮤탈이긴 한데 아직 lurker egg를 이제 눌렀을 거예요.
네.
시간 좀 벌어야 됩니다.
예.
네, 점사.
이러면은 저글링도 지금 소비해야 돼요.
근데 앞마당, 이거 밀려요 이거 그냥.
예, 시간을 더 벌려면은 지금 뒷부분 쪽으로 저글링 소비해야 됩니다.
네, 러쉬 자 위로 좀 들어갔는데요.
러커를 저기 중간 쪽에서 만들고 있었어가지고 아까 일장이가
와, 이거 도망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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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요.
조금
뮤탈이 오늘 좀 많이 절어요.
아예 입구 쪽에 수비 병력이 없으니까 그냥 슬금슬금 들어간 거예요.
입이 막혀도 이득인 상황 이거는 테란이. 아까 그 barrack 쪽에서 그 교환 자체 테란이
네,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러쉬 타이밍 잡았습니다.
예.
이득이었어.
네, 차라리 lurker egg가 변태됐다면
왜냐면은 막 저거 3가스도 아니고
네.
그나마 좀 나았을 텐데.
2가스인데
네.
아, 이거 데미지 들어가고 있어요.
뒤쪽에 그래도 백업이 오니까 더
그냥 순수 마린 메딕하고 뮤탈하고 바꾸면 뮤탈이
자, 걷어내야 돼요. 걷어내야 돼요.
큰 타격 입기 전에.
손해지.
뒤로 가서 지금 빨리 걷어내야 됩니다.
네.
자, 뚫어내고 위쪽에 있는 드론을 좀 살렸어요.
그리고 lurker 변태도 바깥에서 5마리 하다 보니까 이거는 테란이 이득 많이 봤어요.
예. 러커가 뒤에서 덮치면서 상대방 병력을 잡아 먹었습니다. 드론이 뭐 좀 소비가 되기는 했었어도 어쨌든 상대 병력을 한 차례는 막아냈고 lurker 숫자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문제는 이 러커가 어느 쪽에 포지션을 잡고 상대방 병력을 막으면서 하이브까지 그리고 defiler까지 나올 때까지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느냐입니다.
결국 가스 유닛을 많이 줄였기 때문에 지금 일장에는 여기서 운영보다는 그냥 마린 메딕 한번 잡아먹었으니까 앞에 조이고 나서 defiler가 추가되는 그림을 그린 게 나아 보이거든요. 근데 그거 영재도 그거 알고 나와 있죠. 안쪽에 박혀있는 게 아니고. 지금 3가스를 미리 파고 있던 게 아니라서
네.
저 병력이 진짜 앞마당 쪽으로 올지 확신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lurker egg의 위치도 바깥쪽에 빠져나와서 할 수밖에 없었고 좀 복잡했어요.
뮤탈도 다 죽었기 때문에 와, 이거 그냥 조여놓고 디파 추가하려고 하는 거예요. 밀어내면서. 근데 오늘 일장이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인다.
sunken도 지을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하다가 늦게 지어서 의미가 별로 없었습니다.
네.
네.
여기는 지금 공일업이 된 marine vessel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vessel이 나왔죠.
근데 이거는 이 병력 잡아 먹어야 돼.
lurker 4기.
왜냐면 병력 돌리면은 결국에 이게
네.
유링도 있고.
전진이 안 되거든요, 저그가.
자, 입구로 좀 들어가서 각을 보는 mutalisk 숫자도 많이 줄었어요.
결국에 나와 있는 이 병력을 먹어야 되는데 이 병력을 먹기엔 테란이 업도 좋고 저그 유닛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서 아, 그냥 쇼부 치네요.
예. 이 빠져나간 병력의 활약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defiler가 그냥 이어지게 되면은
네.
이거 답이 없으니까.
오, 조금 더 한 칸 더
근데 이거는
이거 돌파해 버리나요?
예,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벙커 있으면 막히죠.
자, 벙커 하나는 여기서 깨지고 지금 뒤쪽에
그리고 테란이 돌아와서 앞에 쌈 싸 먹어도 되고.
네.
돌아오는 병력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아, 쌈 싸 먹었다.
이레디.
lurker도 이 마린들도 지금
오.
오.
좀 많이 무섭거든요.
네, 유영진의 병력 포지셔닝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이 저그가 3가스가 워낙에 느린 상태에서 뮤탈 좀 손해보다 보니까
과감하게 들어오는 상대방의 병력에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러커가 이제는 빠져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네.
vessel이 irradi를 쓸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병력 체계를 유지하기가 너무 어려워지거든요.
네, 추가 병력까지 좀 내려오는데 여기는 마린들만 내려왔습니다.
이거는 테란이 vessel 한 6대만 유지하면서
이 병력을 좀 끌어먹고 있어요.
네.
여기는 병력을 좀 잡아먹었고 7시에 canal 뚫어놨습니다.
dropship 써도 되는 게임이고 계속 vessel만 써도 되는 게임이고 너무 편해요. 게임이 운영하기가 테란이 지금.
irradi로 앞마당 쪽에 지금은 저 박혀있는 lurker라든가 defiler만 제거를 해주면서 3가스로 묶어놓기만 해도 테란 입장에서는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어떻게 돌파를 할지 봐야 됩니다.
dropship 쓰네요. 바로 쓰네. 그래도 vessel을 한 4대만 뽑고 쓰는데 vessel을, 아니 dropship 쓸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소모에서 뮤탈을 많이 죽였잖아.
dropship도 나왔었어요.
그러면은 dropship에 대한 대비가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dropship 두기 방금 나와서 태울 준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추가 barracks 더 늘어나고 있고 starport의 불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냥 그런 근거로 dropship 쓰는 거예요 지금 약간.
계속 생산 중이에요.
이거 dropship을 막기가 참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야, 이거 떨어지는 순간 이거 테란 1렙 되고
가난하긴 해서 병력들을 이 본진 쪽에 7시 쪽에 다 배치시키기가 쉽지가 않고 이제 공중 유닛인 뮤탈이 지금 많이 녹아버렸잖아요.
게임 끝날 확률이 높죠.
네, 그래서 이거 상대 저그 시야 없는 구석을 활용을 하려고 하네요.
7시로. 야, 영진이 확실히 저그전 과감하게 잘 쓴다 병력을.
센터 방향 쪽에서 지나서 지상군 밀어 넣으면서 dropship이 상대 3가스 지역 쪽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은 선제적으로 작업을 해놓는
네.
이거는 약간 양쪽으로 7시 구석에 내리면서 병력 빠지면 정면 뚫기도 바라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지역이 지금 수비가 제일 취약해요.
저쪽 떨어지면서 저 이 지역에 그 lurker 없어요.
각이긴 해요. 병력이 워낙에 많고 저가 좀 많이 없다 보니까.
lurker.
네.
지금도 이게 한 마리가 왜 올라가 봤냐면은 촉수 숫자를 체크한 거야.
아, 그러면은 dropship 둘을 이 canal 쪽으로 떨어져서 canal을 부숴버리면은 수비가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만약에 저기서 한 마리가 아니고 촉수가 세네 개 나온다? 그럼 조심해야
네,
네, 병력 내렸어요.
되니까 촉수 숫자를 체크해 본 거예요
정면에서도 들어올 수 있죠.
네.
방금.
정면은 사실 시선을 끌기 위한 병력이었고,
지금 구석에 내려서 dropship canal 점사하고 쑥 들어가면은 와,
네, 지금 여기 뚫어내면서 커널이 깨졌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 있는 병력은 점사, 오, Dark Swarm.
GG가, 아,
예, 근데 이게 뿌려야 될 공간이 넓어지면 Dark Swarm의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네. 자, 추가로 여기서 컨트롤까지 이어지면서
야, 이 GG가 나올 것 같네 여기서 그냥.
그냥 Hatchery 때리면 되죠.
사업체 안 돌아가요.
근데 plague가 좀 빠르긴 하다.
뚫린 게 좋아요. Plague.
근데 이미
와, 위에 드론?
네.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은 상황이라 저그가.
안에 어떤 힘에 못 당하는 상황이
근데 뭔가 오늘 일장이 좀
네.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컨디션이 막 100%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쓰리가스로 계속.
인구 격차가 지금 점점 벌어지고 있어요.
때. 아까 1경기도 흔들린 것도 그렇고 오늘도 뮤탈 컨트롤이나 이런 것도 약간 좀
여기서 차이가 좀 꽤 나는데요. 입니다.
오, 이거 아직도 정리 못했습니다.
저는 거 보니까
인구수 터졌어요.
Plague 맞아놓은 Plague 맞아놓은 병력인데
컨디션 100% 아닌 것 같긴 해요 일장이도 약간.
네, 가스 좀 터지고 지금 여기서도 위에서 좀 이동하는 병력 숫자를 줄이면서
Defiler만 잡으면 전진 못해요.
네, 그리고 좀 받쳐줄 수 있는 병력, 오, 세게 막아버리죠.
와,
아,
자, 위로 dropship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영진이가 잘 풀리는 날은 진짜 기본기가 탄탄해가지고
여기 수비하는 병력 양이 지금 굉장히 부족한 상황에서 자, 그래도
네.
빠르면서 물량 많고 탄탄하거든요.
여기를 하나 떨구면서 병력 지금 내리고는 있는, 오, 그나마
그래도 이건 잘 막았지만 결국에 7시 3가스 4가스 못
그래도 문제는 이 지역을 걷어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7시가 지금 박살 났습니다.
먹으면 이게 본진 다시 잘 먹는 게
예.
자, 오른쪽에는 피신해 있는 드론이 있는데요.
와, Plague는 대박으로 묻었는데 저걸 정리할 만한 힘이 없다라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 나와서
네. 자, 위쪽 정리하고 저글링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 센터 쪽에는 병력 양도 plague를 막긴 했습니다만 개체수는 꽤 돼요.
02업 업차이도 낮아 이제.
이게 지금 주병력이에요.
진짜 그냥 마지막 올인이야. 어차피 이제 운영 안 되니까 defiler zergling 넣고
최고의 병력이라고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올인 가는데 이건 이레디 징징징징징징징 하면 다 없어져
여기 거기다 vessel이 많아서요.
Vessel이 많으면 정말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죠.
버리거든요.
네.
Plague, 그다음에 Hydra Defiler.
파벳도 있어가지고 02업이라 파벳도 세고 swarm이 있어도.
파이어벳. 여기 좀 기가 막히게 하나하나 지금 정리를 해주면서 힘을 빼고 있고 러커가 지금 다 터집니다.
와, 그러니까 이게 테란의 본진을 장악을 하고 vessel도 잡으면서
네.
와.
Plague에 대비를 해서 산재해놨고요, 지금 또.
내가 3가스를 먹어야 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힘드니까.
네.
야, 이게
주력 병력, 추가 병력 지금 합류합니다.
자, 힘으로 그냥.
영진이가 잘하네 저거도
야,
그냥 가서 밀어버리죠.
확실히 타이트하게.
예.
예, 그냥 가서 힘으로 찍어 지금 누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지금 인구수 격차가 지금 많이 벌어졌고, 예, 지상병력 싸움에서도 오히려 점할 수밖에 없는 유영진 선수고요.
테란이 4command 저그가 앞마당이야.
네, 추가 멀티가 지금은 저그가 없어요. 테란 추가 멀티를 늘려가고 있는 상태이고 Hydra와 Defiler의 조합으로 Plague를 뿌려놓고 Hydra로 vessel을 꽤 의미 있게 떨어뜨리긴 했습니다만은 지상군이 워낙 부족하기 때문에
<laughs> 뭐 돌아가는 거 아니지만 4command 짓고 있는데 저거 앞마당밖에 없어. <laughs> 이거는 근데 뭐 말할 게 없는 게 역전할 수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인구수가 트리플 스코어요.
배시 많고 추가 vessel은 계속 나오고요.
돌아오는 병력 자체도 많지가 않고 지금 Plague와 Hydra밖에는 믿을 게 없는 상황입니다. 병력이 너무 부족해요.
네. 자, 문을 열고 있습니다. 위로 지금 들어가죠. 러커도 없어요. 이제 변태죠.
와, 근데
취재
제제.
깔끔했다. 깔끔했어.
러시 유영진 선수 1세트 경기 따내면서 1대0.